저같이 이제 수학의 문외한인 제가 그 짓을 했거든요. 일단 내가 뭔 짓 하고 있나 이렇게 개고생을 했습니다.
과연 이 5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그런 현상을 찾아낼 수 있을까?
안녕하십니까. 과학 논술과 뭐 블라 블라 면접도 하고 뭐 온갖 걸 다 하는 이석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laughs> 수학 고수. 내가 말을 하면서 내가 웃겨 죽겠어. <laughs> 저기 유대영 선생님 소개합니다.
네, 면접의 숨은 고수 유대영입니다.
그게 다요?
네, 저는 항상 담백하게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다룰 문제는 우리 지난번에 이제 연세대학교 과학공학 인재 전형 문제 중에서 그 2016학년도 문제였죠. 그 중에서 이제 그 대문항이 두 개였는데 이제 앞에 문항만 했습니다. 그 연세대 이제 두 번째 문항을 봐야 돼요. 두 번째 문항이 이제 그 지문도 그 뭐라 그럴까, 그 지문이라 그래야 되겠지. 이게 좀 길게 나와 있고 이제 그 이제 새끼 문제가 이제 세 개가 돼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뭐 느낌은 이제 뭐라고 할까요? 뭐 제 느낌에는 뭐 재밌는 문제 같아요. 일단 제가 이제 문제 2의 지문을 좀 읽어볼게요. 자, 영인의 학교 전교생이 선물 상자 돌리기 게임을 하고자 한다. 먼저 전교생을 팀당 인원수가 n명, 여기서 n은 자연수를 말합니다. N명으로 동일하게 구성된 100개의 팀으로 나누고 각 팀의 학생들을 1번부터 n번까지 번호를 부여받는다. 처음에 1번 팀에 있는 영희가 정 n 플러스 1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던져 1부터 n 중에 한 숫자가 나오면 2번 팀 학생 중 선택된 번호에 해당하는 한 사람에게 전해주고, 그 다음에 숫자가 만약에 숫자 n 플러스 1이 나오면은 100번 팀의 한 학생에게 전달한다. 만약 2번 팀의 한 친구가, 2번 팀의 친구란 말은 그거였네요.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N1과 N 사이의 숫자가 나왔을 때가 되겠지. 2번 팀의 한 친구가 영희에게 선물 상자를 전달받으면 그 친구는 다시 정 n 플러스 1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던져 게임을 이어간다. 마찬가지로 주사위를 던져 1부터 n 중 한 숫자가 나오면 3번 팀의 해당 번호를 가지고 있는 학생에게 전달하고, 이것도 그러니까 1부터 n 중에 어떤 숫자가 나오면 그 바로 옆에 그 다음 번호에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n 플러스 1이 나오면 1번 팀에게 학생에게 전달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상황이 이렇게 되는 거네. 1번 학생의 경우는 2번이나 100번한테 전달이 되는 거고, 그죠?
예.
그 다음에 2번 학생은 1번이나 3번한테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 선물 상자가 100번 팀에 전달이 되면 같은 규칙에 따라 100번 팀은 1번 팀 혹은 99번 팀에게 선물 상자를 전달한다. 게임을 이렇게 계속 반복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그림이 이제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림이 예쁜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뭐 이제 화살표로 이제 딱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실험의 내용에 대한 거, 이 구체적인 실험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그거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실험과 관련해서 우리가 2-1, 2-2 문제로 넘어가니까 실험 50번 팀이 선물 상자를 가진 채 게임을 시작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하는 쪽이 누구냐면 50번 팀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를 몇 번 던지냐면 이제 K번 던지면 게임을 종료한다 이렇게 돼 있고, 이 실험 조건은 아래 문제 2-1, 2-에 적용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2-1번 문제를 볼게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정의가 돼 있냐면, 자, 읽어볼게요. K는 40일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K는 40일 때 선물 상자가 50번 팀에 있을 확률은 얼마냐 이렇게 질문이 나왔거든요. 자, 요거에 대해서
네, 답변을 이제 뭐 2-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제로 그다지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뭐 사실은 이과 자연계열 학생이 아니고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어렵지 않게 답변할 수 있는 문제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답이 보이실 텐데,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이제 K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요 K가 뭐로 돼 있냐면 40이니까 우리가 이제 40번을 던질 거예요. 그러니까 50번 팀의 출발점이 되는 거고, 여기서 40번을 던졌을 때 이게 하필이면은 50번 팀에 계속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내용이 되는 거잖아요. 아, 지금 내가 수학의 고수가 된 건데, 그죠? 1과 n 사이의 숫자가 나오면은 이게 이제 51번, 52번 이쪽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근데 n 플러스 1의 숫자가 나오게 되면은 뭐 49, 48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근데 어디로 와야 되느냐? 50번, 이 던지기를 40번을 했는데 계속 50번에 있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이거를 갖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지. 그러니까 신승범 쫓아가려면 <laughs> 멀었다.
그래서 간단한 문제지만 마찬가지로 이석 선생님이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신 것도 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사실 이게 연세대 문제라는 거, 그 다음에 앞에 지문이 우리 교과서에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디테일하게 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어떤 부담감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뭐 K라는 게 나왔을 때 우리가 문자가 나오게 되면은 많은 학생들이 우선 부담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구체적인 문제에서 의미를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면은 어렵지 않게 그 의미를 파악할 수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해결은 되게 간단합니다. 정 n 플러스 1면체 모양의 주사위 던질 때 결국 이제 앞으로 갈 거냐 뒤로 갈 거냐의 확률은 이제 n 플러스 1분의 1과 뭐 이제 만약에 이제 1에서 n까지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n 플러스 1분의 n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뭐 기준으로
아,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이 그 n 플러스 1분의 n 이런 거보다는 그러니까 1에서 n까지의 숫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지, 그지?
네, 그쵸.
그런 확률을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이제 이야기를 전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0번 팀에 있다는 거는 결국에는 앞으로 20번, 뭐 뒤로 20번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아니면은 뭐 뒤로 20번, 앞으로 20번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느 쪽이든 간에 이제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앞에 20번, 뒤에 20번이기 때문에 이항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의 이제 확률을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혹은 뭐 이항 분포라는 언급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을 이용해서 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간단하게 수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반가운 게 나왔습니다. 확률은 40C 20에다가 n 플러스 1분의 1의 20승, 그 다음에 n 플러스 1분의 n의 20승을 곱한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생각을 해보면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선물 상자가 가는 게 뭐 앞으로 뒤로 이제 뭐 갈 방향이 그밖에 없으니까, 그죠?
네, 그렇죠.
그 상황에서 이제 원위치에 있어야 되니까 40번 던졌으니까 20번은 앞으로 가는 거, 뭐 20번은 이제 뒤로 가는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면 되겠죠. 이게 이제 서로 이제 무작위로 이제 뒤섞여 있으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확률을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2-2를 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엔 K equal 40인 실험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고 되냐면 수백 번 반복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K equal 이 40이라는 이 실험을 수백 번, 같은 실험을 갖다가 수백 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40번씩 던지기 하는 것을 수백 번 한다.
네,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그래서 선물 상자를 가지고 있는 팀 번호를 매번 기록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값들의 기대값은 얼마인가 이래놓고 n은 4라고 가정한다. 이 오면체 주사위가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근데 여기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그 이제 아까 우리 2-1에서 문제풀이한 것은 그 선물 상자가 50번에 계속 남아있는 상태를 생각을 한 겁니다. 그죠?
네,
그거는 그럴 확률이 얼마냐 이렇게 한 거지만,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이런 실험을 했을 때 이 주사위란다. 선물 상자 50번에 있을 수도 있고, 뭐 49번에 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51번에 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데, 그때 드러나는 어떤 그 팀의 번호, 뭐 50이니 49니 48이니 이런 것들을 매번 기록해서 그 값의 기대값이 얼마냐 이렇게 질문한 겁니다.
네,
해설해 주세요.
네, 이제 이석 선생님이 중요한 부분을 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만 막상 이 확률과 통계에서 학습이 이제 제대로 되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 수백 번 던진다는 것이 한 번에 시행해서 주사위를 수백 번 던진다는 건지 아니면 40번 던진다는 것을 수백 번 던진다는 건지, 거기서 이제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을 때는 기대값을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설 화면을 보시면 우선은 근데 이제 기대값이라는 걸 얘기하려면은 출발점은 확률 변수라는 것을 일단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여기에서는 그 값들의 기대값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팀 번호가 이제 X라고 확률 변수로 둘 수도 있고요. 근데 실제로 이 경우에서는 팀 번호를 바로 X라고 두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이항 분포를 발견하기는 조금 어렵고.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수학의 문외한인 제가 그 짓을 했거든요.
네. 네.
그때 내가 뭔 짓 하고 있나 이렇게 개고생을 했습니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팀 번호 자체를 어떤 변수 X로 두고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라.
네, 그럴 수 있죠. 그래서 <laughs> 사실 앞에서 2-1번이 저희가 지난번에 다루었던 연세대 1-1 문제와 마찬가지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수학에서 손을 놓은 게 참 후회가 돼요. 예. 예. 예.
실제로는 여기서는 이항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는 이제 팀 번호가 아니라 주사위가 저희가 원하는 n이 나온 n 플러스 1이 나오는 횟수 혹은 1부터 n 사이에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로 두어야지 이제 거기에서 저희가 이항 분포를 발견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공식이라든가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2-1이 어떻게 보면은 2-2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하는 어떤 힌트를 제공하는 문제라기보다는 힌트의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문제로 들어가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n 플러스 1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두었고요.
음.
그럴 경우에 보시는 바와 같이 x는 이제 binomial 45분의 1을 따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좀 얘기를 하면은 원래 우리 외울 때 그렇게 하잖아요. 네, 통계 외울 때 그렇게 B, N, P에 따른다, 뭐 N, M 시그마 제곱에 따른다, 막 이런 거 외웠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42 그 N, 그러니까 이게 뭐죠? 여기 내가 이제 이렇게 던진 횟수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다음에 이 5분의 1이 나온 거는 그 N 플러스 1에서 이게 n을 4라고 해놓으니까 이게 5면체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그 n 플러스 1이라는 숫자가 나올 확률은 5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죠. 한 번 던질 때마다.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B 45분의 1을 따른다 이래 놓으면은 이거에 의해서 그 EX 이게 뭐가 되는 거죠? 이게 평균값이 되는 건가?
네, 기대값이고요.
예, 기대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40에다 5분의 1 곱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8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오케이. 그 다음, 요거 좀 다 지나간 다음에 내가 또 질문할 게 있네. 예, 그 다음에 이제 Y 가지고 설명하시면 될 거거든요.
네, 계속 설명드리면은, 근데 이제 저희가 결국 최종적으로 원하는 거는 그 횟수가 아니라 팀 번호였기 때문에, 네, 그 횟수와 그 다음에 팀 번호 간의 어떤 상관관계를 수식으로 나타내주면 되고요.
팀 번호, 그치.
뭐 간단하죠. 처음 시작이 50이었으니까 뭐 저희가 이제 n 플러스 1이 나온 횟수만큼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나머지 40번 중에 나머지만큼은 더해주게 되면은 네, 팀 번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90-2x가 팀 번호가 될 거고요.
그 나머지는 뭐, EY 이거 계산하는 건 뭐, 별건 아니네. 그지? 네, 그렇죠. 이건 뭐, 다 아는 기본적인 건데. 그러면은, 자, 이 순간에 그런 얘기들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이게 면접의 꽃은 뭐냐면 추가 질문이거든. 그죠? 이제 꼬리, 새끼 질문들을 막 하는 거니까. 이항분포에 대해서 설명해봐라. 뭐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물론 이제 이 기계적으로 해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숫자 40 있으니까 그냥 넣어봤다가 아니라 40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n 값에 해당하는 거에 대입해야 되냐라고 충분히 물어볼 수 있죠.
예. 뭐 또 이항분포 물어볼 수 있고, 그 확률 변수, 뭐 하여튼 뭐 여기 나와 있는 뭐 어구들에다가 가지고는 그냥 개별적으로 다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물론입니다.
그 다음에 털어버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왜 BNP가 <laughs> 이항분포가 BNP에 따를 수 있는지 뭐 증명하라 그러면 그때는 아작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뭐 그 질문은 약간 조금 무거운 질문이긴 한데요.
내가 지금 일부러 무거운 질문 던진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교과서에서도 사실 그 논증 부분이 좀 뭐 심화학습이라든가 뭐 탐구하는 수학 이런 파트에서 충분히 다루고는 있고 있기 때문에 뭐 직관적인 수준이나 아니면 핵심적인 어떤 논증 과정 정도는 간단하게 또 질문할 수도 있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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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수능 쪽에 이런 거 질문 나오나?
수능에서는 다소 질문하기 어렵죠.
그쵸.
네.
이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여기 이제 추가 질문을 괜히 여기서 이제 던져본 것 중에 하나이긴 한데, 왜 그러냐면은 항시 그 면접이라든가 논술이라든가 그런 쪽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뭐냐면은 교과서에, 그러니까 수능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맞잖아. 그죠?
네, 물론이죠.
수능이 안 나오는 것들. 그런 데서 나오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한번 이걸 던져봤고. 그래서 뭐 2-1, 그 다음에 2-2. 딱 뭐 그냥 연세대 이게
<laughs>
여러분 연세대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 뭐도 아니네 진짜. 이 정도면 우리 다 할 수 있잖아. 그죠?
네, 이제 2번까지는 정말로 이제 허수 지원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laughs> 수준이고요.
자, 그럼 2-3번 넘어갈게요.
자, 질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 그림에서 1번 팀과 100번 팀의 연결이 단절된다고 가정할 때 이렇게 돼 있어요. 1번 팀과 100번 팀의 연결이 단절된다. 그 의미, 이런 가정을 전제로 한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상기 문제 해석을 바탕으로 자연현상, 과학현상 또는 사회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예를 드시오 이랬거든요. 저는 이거를 보는 순간 머리에 쥐가 났습니다. 일단 여기 이제 1번 팀, 100번 팀의 연결이 단절됐다는 것은 얘를 1번에서 100으로는 넘어가지 못한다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100에서도 1로는 넘어가지 못하는 거. 오로지 1과 9, 1에서는 이제 저쪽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거네. 2, 3, 4, 5, 6 이쪽이 되는 거고, 100은 99, 98, 97 이쪽이고, 뭐 그 가운데 있는 숫자들이야 뭐 1쪽에 가까이 갈 수도 있고 100쪽에 가까이 갈 수도 있는데, 일단 1과 100 사이는 어떻게 됐다? 단절됐다. 자, 그래놓고 이걸 퍽하니 던지는데, 뭐 수학 고수께서는 이거 뭐 어떻게 푸실 거예요, 이거? 그림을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우리 그 상기 문제 해석 쪽은 이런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은 그 바로 옆에 있는, 그러니까 이 주사위를 던질 때 선물 상자가 넘어가는 게 어떤 거냐면은 그 옆에 팀한테 넘어가게 돼 있거든. 즉 주사위의 던짐이 옆에 팀에다가 영향을 주는 거야. 바로 옆에 팀. 그러니까 50번에서 출발했다 그러면 49나 48이 영향을 받는 거라고. 이게 뭐 50에서 출발하는데 49가 아니라 뭐 한 100이 갑자기 영향을 받는다. 이건 아니고 바로 인접해 있는 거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게 또 49나 48이 영향, 50에서 49라고 합시다. 49가 영향받으면 이게 다시 48 혹은 또 48은 47쪽, 또 거꾸로 뭐 48은 또 49에 다시 영향, 이렇게 이제 막 영향을 주는 그런 형태의 구도거든요. 그게 이제 고려대 문제하고 일맥상통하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경향성이 전체적으로 다 전달이 됐을 때 한꺼번에 휴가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나라고 그 수학의 문외한인 저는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수학의 고수께서는 좀 다른 거 얘기해 주세요. 뭐가 있을까?
뭐 이제 답이 사실 한 가지로 결정되어 있지는 않겠죠.
예.
뭐 자연현상, 뭐 과학현상, 뭐 사회현상 이미 이제 질문 자체가 넓게 주어져 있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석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사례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이 현상의 지금 특징들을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네.
아까 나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이 현상의 지금 특징이 사실 이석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찾자고 한다면 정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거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뭐 말씀하신 내용 중에 포함된 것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5가지로 지금 특징을 잡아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선은 상태의 변화가 뭐 앞쪽으로 넘어가든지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든지 두 가지 경우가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상태의 변화가 이제 확률에 따른 우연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
예.
정해져 있지는 않는 거죠.
예.
개연적일 수 있고, 그다음에 앞서 언급한 확률이 구성원의 수가 많아질수록 이제 비대칭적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n 값이 커지면은 이제 뒤로 넘어가기가 아까 n 플러스 1분의 이제 n과 n 플러스 1분의 1을 생각하면 그 확률이 같지가 않죠.
예. 어, 어. 더 그렇게, 예, 그렇죠.
예.
서로 달라지게 되지.
네.
예.
그 다음에 또 재밌는 점은 이 확률이라는 게 내가 지금 50번에 있었냐, 뭐 48번에 있었냐, 뭐 혹은 30번에 있었냐에 관계없이 고정되어 있다는 것도.
음. 확률 값이 일정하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확률 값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오면체로 생각하면은 그 n 플러스 1 자체는 5분의 1. 아, 나머지도 다 5분의 1인데 n 플러스 1을 제하고 보면 또 그쪽 그룹은 5분의 4가 돼버리는 거니까 그 값은 이제 정해진 거고, 만약에 6이 된다 그러면은 n이 5가 된다 그러면 뭐 n 플러스 1은 6분의 1이 되고 나머지는 6분의 5 이런 식으로 이제 정해지는 거고.
네. 네. 네.
아, 그래서 비대칭, 그지?
네네.
많아질수록 더 비대칭, 예, 그런 게고 또.
그다음 마지막 이 다섯 번째 조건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이 될 거예요.
예,
왜냐하면 문제에서 분명하게 추가적으로 연결이 단절됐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상태의 변화가 그래서 뭐 1번으로 가든 100번으로 가든 더 이상 이제 변할 수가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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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계가 있다는 거네.
아,
그래서 뭐 이런 다섯 가지 특징을 제가 잡아냈지만 뭐 그 외에도 더 추가적인 특징을 발견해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겠죠.
예. 있을 수 있겠네.
네, 있을 수 있을 거고.
예.
근데 제가 이 다섯 가지 특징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사실 또 행동이 중요한 건데, 과연 이 다섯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그런 현상을 찾아낼 수 있을까?
음.
뭐 이석 선생님 한번 가능하실까요? 제가 다섯 가지 특징을 잡았는데.
아니 근데 아니 지금 이 다섯 가지를 얘기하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휴가 갔던 경향 중에 하나가 예, 한계라는 게 있나요?
네.
하나 집단이라는 그 한계 내에 사람들이 있는 거니까 그거 이제 생각할 수 있고, 영향 주는 거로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네.
이런 식으로 가령 그 이름도 유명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비커에다가 비커라는 이렇게 한 개를 만들어 놓고 물을 넣은 다음에 그러다 이제 꽃가루를 떨어뜨려 놓으면 꽃가루들이 어떻게 돼? 막 서로 그냥 서로 부딪히면서 막 왔다리 갔다리 하게 돼 있거든. 무슨 운동이라고 하죠?
네, 브라운 운동이라고 하죠. 네.
브라운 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나 두 개 맞췄어요. 그러니까 우리 저기 유대영 선생님께서 나머지 좀 더 해봐요.
이제 뭐 너무 근데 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저는 제가 이걸 굳이 언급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아, 그래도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예.
응?
뭐 이제 확률 쪽에서는 이 어떤 특징들의 어떤 사례로서 수직선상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랜덤 워크라는 뭐 현상도 있고요.
음. 예. 예. 아, 아.
예.
그다음에 뭐 저희가 사회 현상들의 뭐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사실 이와 비슷한 양상을 띌 수가 있어요.
예.
뭐 극단적으로 어떤 평범한 사례를 들자면은 뭐 어떤 정치 성향이
예. 그치. 정치 성향.
뭐 진보냐 보수냐 어떤 사회의 진보 보수냐라는 것이 한 번에 갑자기 뭐 100% 진보, 한 번에 뭐 100% 보수 이렇게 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아이디어가 좀 텀이 하나 떠올랐다.
네.
이게 하필이면 정치로 얘기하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요. 이제 보수가 있고, 진보가 있거든. 근데 그 코어 지점은 분명한 보수냐 진보야. 근데 그 외곽 변두리는 어떻게 돼요? 이게 일종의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좀 섞여 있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때 문제점이 어떤 거냐면 바로 그 주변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 그게 굉장히 강렬하죠, 그런 부분이.
그래서 이 주변의 영향을 받는 부분은 근데 사실 조금 해석에 따라서는 이 특징에 맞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고도 갈 수 있을 텐데
네. 그러니까 이것도 답이고 저것도 답이고. <laughs> 아이고 짜증나.
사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 제가 답이 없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어떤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올 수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주어진 현상의 특징을 과연 어느 것으로 볼 것인지 뭐 제가 5가지를 제시했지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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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준점을 5가지로 제시한 거죠. 그죠?
예, 뭐 이 중에 일부만을 이제 만족하는 현상을 제시를 할 수도 있고요. 다만 그래도 그 절대적인 기준이 하나 있다면은 문제에서 제시했던 단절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5번의 조건, 네, 혹은 뭐 1번이나 뭐 2번 같은 경우는 좀 핵심적인 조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요. 그 꼴통 보수가 꼴통 진보로는 안 넘어와요.
네. <laughs> 네.
너무 정치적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저기 뭐냐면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화학 반응 생각하면 돼요. 화학 반응 뭐냐면은 입자 입자가 뭐를 해야 돼? 충돌을 해야 되거든. 충돌을 해야 이 입자가 또 다른 놈에 가서 충돌하고 하면서 나중에 그 에너지 장벽을 튀어넘으면서 뭐를 하는 거야. 이게 저걸 하게 되는 거죠. 새로운 생성물이 만들어지는 거지. 장벽을 튀어넘는다는 의미가 뭐냐면은 이 장벽에 그 튀어넘지 못함이 일종의 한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넘어가는 거, 그런 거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런 게 이거랑 비슷해요. 뭐냐면 이게 실제 여기에 이제 답이, 이 답이란 말이 그래서 참 빨리 없어져야 될 우리 그 프레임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이런 하나의 어떤 구체적인 모델을 세워놓으면 이거여야 되느냐 하면서 따지고 들면서 들어오게 된다고. 그게 아닌데, 그죠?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어떤 논리적인 사고 과정 내지 이렇게 증명하는 과정인데, 우리가 그걸 아니라 그 화학 반응의 충돌이 답이래. 그럼 그게 다 <laughs> 너 답 썼니 안 썼니 이거 가지고 따지게 된다고. 근데 그거는 별개 문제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을 떠들다 보니까 이게 참 말이 조심스러운 게 이게 양자역학하고 비슷하네. 내가 이거 위치를 좀 알라 그랬더니 운동량을 알 수가 없게 돼버리고, 운동량을 알라 그랬더니 <laughs> 위치를 알 수가 없게 되고, 더하여 슈뢰딩거의 고양이도 비슷한 거 아닌가 생각이 되네.
그쵸. 확률적인 현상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예.
일단 내가 이게 여러분 슈뢰딩거의 고양이 찾아봐잉. 응? 모르면 무식하다고 내가 얘기할게요. 이 뚜껑을 열기 전에 이게 죽었는지 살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죠?
뭐 좀 아이러니한 좀 이야기 할 수는 있는데, 아이러니한 거는 그 슈뢰딩거의 고양이 이야기는 아이러니하게도 그 확률적인 현상에 대한 어떤 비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실제로는 그게 확률적 현상을 잘 설명하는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가 돼버렸는데, 예, 네,
그러니까 또 사례가 또 생각이 났어요. 우리 고등학생들이 일종의 그 바운더리 한계 속에서 살아요. 그 상황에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는지 원서를 써야 돼. 합격할지 불합격할지 넣어봐야 알아. <laughs> 확률적인 부분도 있죠. 내가 합격할 확률은 지원자 <laughs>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내가 이거 지금 와닿는 저 사례네. 왜 그러냐면은 내가 합격할지 못할지 그 확률은 이제 지원자 수에 대한 경쟁률에 대한 그 확률이 있는데, 문제점은 뭐냐면은 내가 지원을 함으로써 이게 옆에 옆에다 계속 영향을 주게 돼 있어요. 나 말고 내가 원서를 넣는 순간 다른 원서들에 영향을 주게 돼버린다고. 그죠?
거기다가 이제 실제 결과에서 추가 합격까지 생각하면은, <laughs> 네.
그것까지 생각하면 이제 완전히 <laughs> 요새 이제 정시 시즌이라서 뭐 그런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나름 이것도 괜찮은 아이디어 아니에요?
실제로는 이런 답을 저는 제가 만약에 면접관이라면은 상당히 의미 있게 평가할 것 같아요.
저 합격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현상의 특징에만 사실 주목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갇혀 있는 자연계열 교과라는 거, 뭐 혹은 뭐 인문계열 같은 친구들도 인문계열 교과라는 거를 벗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답답한 게 그거예요. 우리 그 저기 뭐 나도 이건 뭐 많이 면접에서 겪는 거긴 하지만 우리가 학생들이 너무 어떤 사고를 갖다 이 틀 속에 자꾸 집어넣고서만 보려 그래요. 그냥 과학이면 과학이라는 그 틀, 그다음에 물리, 뭐 화학, 생물 이 어떤 과목의 틀 속에 자꾸 집어넣으려 그러는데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죠?
네, 그쵸. 만약에 그 현상이나 이런 거에 본질이라는 거에 좀 초점 맞춘다면, 뭐 본질이라는 거 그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들을 중심으로 본다면 얼마든지 가능하겠죠. 예.
일단 우리가 이제 순서적으로 이제 오면서 이제 고려대 거 한번 구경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연세대 거 특기자. 근데 생각해보면 그 문제가 원래 우리는 항상 우리가 너무 심하게 편견 속에서 살거든요. 연대 과학공학 인재 하니까 뭔가 뭐 그냥 어마어마한 뭐 미적분이 나오고 뭐 저 빅뱅 이론을 다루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딱 느낌이 이제 중딩 연세대 별거 아니네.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중딩이라고 얘기하시니까 또 참. <laughs> 예. 아니 근데 사실은 어느 정도 의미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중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역량을 갖춘 친구라면 예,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뭐 선행이나 이런 거로 이제 해결할 문제는 아니죠. 그죠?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우리가 길러야 되는 것이 이제 만약에 연세대나 고려대 합격을 하고 싶다면 역량 부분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예.
마치 그냥 아까 저희가 꽤 뛰어났다고 생각이 됩니다. 입시에서 사례를 가져오는 저처럼. 네.
입시도 될 수 있고 뭐 학생들이라면은 뭐 요즘은 사실 학생들 제일 뭐 관심사가 제 생각에는 뭐 SNS라든가 뭐 게임이라든가 많을 텐데 뭐 그 중에서도 사례를 찾으면 재밌지 않을까.
아, 생각해보니까 연대 그 활동 우수자 전형 중에 그 SNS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그거 한번 다뤄봐야겠네. 자, 뭐 이 정도면은 뭐 얘기 다 하신 것 같죠?
네, 뭐 저희 또 그리고 부족한 얘기는 계속 또 할 수 있으니까요.
예, 계속 이제 떠들면서 가면 되니까.
네.
자, 이상으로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연세대학교 이제 16학년도 문제입니다. 과학공학 인재 전형, 특기자 전형 그쪽 문제에서 그 지난번에 우리가 첫 번째 대문항을 다뤄봤고, 이제 오늘 이제 두 번째 문항까지 다뤄봤는데, 이래 가면서 우리가 이 문제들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아야 돼요. 갑갑하게 그 어떤 뭐 연대 고대하면 뭐 대단한 뭐 저 인류의 기적을 가져올 문제 그래 생각하지 말고, 요런 문제들을 갖다가 우리가 아주 차근차근 사고하면서 생각하면서 풀면 되는 거거든. 오케이. 자, 오늘 유대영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